어머니는 우리를 참 애지중지 키우셨어요. 늘 웃으시진 않았지만 그 눈빛에는 모든 게 담겨 있었죠. 세상이 차갑게 굴어도 아빠 없는 자식이라고 놀림받을까봐 늘 단정하게 티 안 나게 우릴 감싸 안으셨어요. 하지만 그 시절은 참 가혹했죠. 여자 혼자 벌어먹고 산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았으니까요. 엄마는 늘 새벽같이 나가셨어요. 햇살도 눈을 못 뜰 시간에 우리를 동생과 둘만 집에 남겨두고 그 문을 닫고 나가셨죠. 어디 가는지 묻고 싶었지만 괜히 물었다가 엄마가 더 멀리 떠날까 봐 말도 못했어요. 그저 조용히 눈물 참으며 문소리를 들었죠. 문이 닫히는 순간 세상이 나 혼자 남겨진 것처럼 느껴졌어요. 어린 마음엔 엄마가 혹시 돌아오지 않으면 어떡하지? 그 생각이 가시처럼 박혀 있었어요. 혹시 나도 버려질까봐, 혹시 나만 남겨질까봐 아무 말 없이 엄마를 따라 나서 울기 일쑤였죠. 엄마는 그런 나를 안고 달래고 다시 돌아와 나를 재우고 또 뛰듯 출근하셨어요. 지각하는 줄도 모르고 난 그저 엄마 품에만 있고 싶었죠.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엄마 품이 따뜻했으니까요. 그 시절을 떠올리면 목끝이 메이고 눈시울이 뜨거워져요. 엄마는 얼마나 외로웠을까? 엄마는 얼마나 무서웠을까? 나는 그저 엄마만 보고 울던 아이였지만 엄마는 나를 지켜야 하는 어른이었겠죠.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는 울 틈도 없이 힘들다고 말할 시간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버텨내셨던 거예요. 그리고 그 모든 시간 위에 우리가 있었던 거예요. 울고 웃던 엄마의 아이들이.